네, 안녕하십니까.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입니다. 지금 CSWA 모의고사 지금 푸는 중이죠. 자, 이제 마지막 단계 칠 번, 팔 번 assembly 세션으로 넘어왔습니다. 자, assembly는 예제 파일을 주기 때문에 이거 그냥 내려받아서 압축을 풀어 놓으시고 솔리드웍스에 파일 위치 추가 이렇게 해서 폴더를 연결해 놓으시면 작업하실 때 좀 편하게 네, 조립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얘는 지금 뭘 재는 거냐? 무게 중심. 여기 지금 답이 좀 다르죠? X, Y, Z 값을 구하는 거예요. 근데 얘는 부호도 틀리면 안 되고 숫자도 틀리면 안 돼요. 똑같은 게 하나 나올 때까지 푸셔야 되거든요. 그럼 가보겠습니다. 이거 그리고 각도 mate 하는 거죠? 자, 그럼 갑니다. Assembly. 자, 저는 이거 예제 안 쓸 거예요. 자, 저는 첫 번째 부품은요, 원점을 찍고 일 번 부품, 기준 부품을 요렇게 콕 찍어서 삽입을 했습니다. 이건 무슨 의미가 있느냐? 이 부품의 원점이랑 assembly의 원점이랑 네, 일치시켜 주면서 첫 번째 부품을 기준으로 삽입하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. 원점 찍고 드래그해서 이렇게 착 붙이는 방식. 자, 그러면 요거 부품 네, 가지고 오는 거 콕콕 찍어 놓고요. 다음 얘도 콕콕 찍어 놓고, 다음 이거 마우스 쓰는 거 설명드렸죠? 네, 저한테 뭐 교육받으신 분들이야 뭐 크게 문제는 없는데, 이거 예, 마우스 쓰는 게 좀 어색하다 하시는 분들은요, 거기 유튜브 초보자 가이드 동영상 보시면 제가 이거 마우스 쓰는 것도 설명을 해놨습니다. 네, 그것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죠. 그리고 assembly의 mate입니다. 네, 모서리 쓰지 마시고 네, 맨 아래 투명하게, 저는 이거 불편해서 안 씁니다. 껍질과 껍질, 엔터, 껍질과 껍질. 그러니까 서로 닿는 면끼리 짝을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안쪽 면하고 안쪽 면하고. 네, 저는 assembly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착착 붙이는 이런, 뭐랄까요, 손맛이 난다 그래야 되나. <laughs> 네, 일단 재미잖아요. 아니, 모서리 안 돼. 뒤로 껍질, 껍질 이렇게. 네, 바닥면도 껍질, 껍질. 네, 음, 좀 희열을 느낀다고 해야 되나요? 아무튼 좀 그런 게 있습니다. <laughs> 껍질, 껍질. 네, 그렇다고 제가 변태라는 건 아니고. <laughs> 자, 그럼 여기 껍질과 껍질. 자, 지금 이렇게 차곡차곡 붙여 나가고 있는데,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 조립하실 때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자, 뭘 주의하셔야 되느냐? 지금 여기는 각도를 집어넣어야 되죠? 그렇기 때문에 면과 면끼리 이렇게 해서 평행으로 이렇게 깁스를 해버리면 각도가 안 들어갑니다.
그래서 반드시 이 모든 관절들이 살아 움직이게 네, 이렇게 조립을 하셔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제 컨트롤 칠 눌렀을 때 보셔야 될 게 있어요. 뭐냐? 여기 맨 위에 좌표계거든요. 네, 지금 아이고, 자 다시, 자 여기 지금 좌표계 보이시죠? 근데 이 좌표계는 여러분의 지금 현재 좌표계하고 똑같은 방향이에요. 그래서 좌표계는 심지 않으셔도 돼요. 왜냐? 원점까지 지금 그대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좌표계는 안 심으셔도 돼요. 대신 얘가 움직이면 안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아마 여기서 틀린 분들 되게 많으실 거예요. 그럼 여기 보세요. X축하고 Y축이라는 거는 이쪽 면이 정면이란 얘기죠. 그럼 X축하고 이 모서리랑 평행하다는 얘기는 뭘까요? 정면하고 이 면하고, 그러니까 이 부품의 앞면하고 정면하고, 네, 지금 컨트롤 키 눌러서 두 개 찍어서 서로 평행한다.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, 네, 평행한다. 메이트로 잡아주기만 하면 되겠죠? 네, 평행하는 거. 이거 꼭 잡으셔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다음 각도 하나씩 넣어볼게요. 자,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A는 이십오 도래요. 얘를 아래쪽으로 수그리, 예, 숙여놓고 메이트, 면과 면 해서 각도 아이콘을 눌러주시면 각도가 나오죠. 근데 이십오 도 엔터 눌렀을 때 이렇게 모양이 확 꺾이면 아래쪽에 여기 옵션에 보시면 치수, 뒤집기, 메이트 반대 맞춤 이런 애들이 있어요. 이걸 가지고 네, 도면이랑 똑같은 방향이 나오게 요거 꼭 잡아주셔야 되는 거, 예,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 각도, 그럼 B도도 한번 넣어볼까요? 자, 그럼 B는 몇 도냐? 백이십오 도네. 면과 면 각도, 네, 백이십오 도. 얘는 큰 숫자 바로 나오니까 굳이 뒤집을 필요 없죠? 확인. 그럼 마지막 각도는요? 미리 방향에 맞춰서 제껴놓고 백삼십 도, 면과 면 각도, 아이고, 거리가 아니라 각도입니다. 각도 백삼십 도. 다 했네요. 네. 그러면 요거 계산의 물성치 여기 한번 재볼까요? 새로 고침 꼭 누르시고요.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 여기 삼이사 점 이공 엑스와이제트, 여기 나와 있는 엑스와이제트랑 여기 문제에 나와 있는 엑스와이제트랑 똑같은 게 있나요? 삼이사 점 이공? 없죠? 그러면 여러분들은 빨리 여러분 모델링 검사를 하셔야 돼요. 지금 저 뭐 틀린 거예요? 네, 저 지금 여기 마지막 핀 하나 덜 꽂았잖아요. 그러니까 부품을 하나 잘못 심으면 얘도 지금 오타가 나요. 그러면 똑같은 거 하나 심어볼까? 그럼 팁을 드릴게요. 컨트롤 키 눌러서 복사하고 싶은 부품 드래그. 그럼 복사가 돼요.
별거 없죠? 네. 그럼 요거 마지막 거 꽂아볼까요? Mate. 껍질과 껍질, 껍질과 껍질. 자, 됐죠? 그럼 여기 편집의 재생성 새로 고침 한번 누르시고 물성치. 그럼 이제 이 중에 답이 있나요? 삼사팔 점 육육으로 들어가는 거? 아, 요게 답인 것 같은데 마이너스 팔십팔 점 사팔, 마이너스 구십일 점 사공. 네, 부호도 틀리면 안 됩니다. 똑같은 게 나와야 돼요. 다음. 그러면 자, 요거 이제 에이비씨 바뀌었으니까 각도만 다시 바꾸면 되겠죠? 그럼 디자인 트리 펼치시고 첫 번째 각도 얼마예요? 삼십 도? 삼십 도 엔터. 확인. 그럼 두 번째 각도 편집. 이건 몇 도야? 백십오 도? 백십오 도. 네, 확인. 다음 세 번째 각도 편집. 몇 도예요? 백삼십오 도. 백삼십오 도. 자, 됐죠? 여기까지. 그리고 또 한번 신호등 한번 누르시고 재생성은 필수입니다. 자, 물성치. 그럼 요거는 수동으로 좀 써볼까요? 삼이칠 점 육칠. 다음 마이너스 부호도 쓰셔야 돼요. 마이너스 구십팔 점 삼구. Z는요? 마이너스 백이 점 구일. 됐죠? 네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은 좌표계를 심었다 그러면 여기 좌표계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 여기 좌표값에서 꼭 바꿔서 좌표계를 심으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네. 좌표계는 어디서 만들죠? 참조영상 좌표계 요걸로 만드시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까지 됐으면 자, 다음 질문 누르니까 어떻게 되나요? 답 다 했네요. 네. 그러면 저는 질문으로 돌아가기 말고 시험 종료. 자, 채점하겠습니다. 채점. 자, 어떻게 나오냐면요. 요렇게요. 아, <laughs> 삼십육 분. 중간에 한 삼 분씩 촬영한 거 저장하고 또 진행하고 하느라 조금 걸렸지만 총 시험 시간은 삼십육 분에 만점 나왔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채점을 눌렀을 때 그 자리에서 예, 정답이 나와요. 그러면 내가 지금 예, 커트라인에 맞춰서 문제를 풀었느냐 이런 것들도 다 확인하실 수 있겠죠. 네, 그리고 모의고사는 실패하셨더라도 이거 예, 재부팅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로그인 해보시면 또 충전이 무료 시험이라 충전이 되어 있을 거니까요. 다시 한번 모의고사 보셔도 되니까 한번 실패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재도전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한번 완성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
그리고 다른 도면으로도 시간을 재서 제한 시간 안에 문제 푸는 연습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CSWA, CSWP 열심히 연습하시고 유튜브 오프라인 이벤트 곧 개설 예정이니까 유튜브 이벤트에서 네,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솔리드웍스 작업 되시길 바랍니다. 솔리드웍스 원동현 강사였습니다.